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대본 속에 갇혀 있습니다. 나는 절대 속지 않아 라고요? 착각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완벽하게 짜여진 시나리오 속 주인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보이스피싱은 단순히 돈을 요구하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까지의 피해액은 무려 칠천칠백육십육억 원으로 작년의 두 배에 달합니다. 주목할 점은 그 수법이 기술과 심리를 결합한 형태로 진화했다는 것입니다. 범죄자들은 초반부터 당신을 안심시킵니다. 요즘 개인정보 유출이 많아 피해가 급증하고 있으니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신뢰를 쌓죠. 진짜 기관처럼 꾸민 사이트와 당신의 개인정보가 적힌 서류까지 보여주면서 당신이 실제로 범죄에 연루되었다고 확신하게 만듭니다. 일단 이 함정에 빠지면 그 다음 단계는 심리적 지배입니다. 범인들은 돈을 요구하는 대신 당신에게 반성문을 쓰게 하거나 주기적인 정시보고를 강요합니다. 셀프 감금이라는 극단적인 방법을 쓰기도 하죠. 이 모든 것이 바로 악성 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악성 앱은 당신의 전화와 메시지를 가로채고 개인정보를 탈취하며 심지어 카메라와 마이크까지 통제합니다. 당신이 외부와 완전히 단절되어 오직 범죄자의 지시에만 따르게 만드는 핵심 장치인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휴대폰에 설치되어 당신의 모든 것을 통제합니다. 경찰청은 보이스피싱 예방 영상 오 편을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했는데요. 경찰청이 제작한 보이스피싱 예방 영상들은 단순히 주의를 당부하는 것을 넘어 최근 보이스피싱 범죄의 핵심 수법인 악성 앱과 심리적 조작에 초점을 맞춰 제작되었습니다. 하나. 기관사칭편, 국가수사본부장 출연. 박성주 국가수사본부장이 직접 등장해 카드 배송원, 검사를 사칭하는 전화를 받는 상황을 연출합니다. 누구나 보이스피싱의 표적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강조합니다. 둘. 대출 빙자편. 제도권 금융에서 대출이 어려운 서민을 노리는 대출 빙자형 보이스피싱 수법을 다룹니다. 셋. 악성 앱, 전화 가로채기. 악성 앱을 통해 통화를 가로채고 피해자를 통제하는 구체적인 수법을 보여줍니다. 피해자 감시. 악성 앱으로 피해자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심리적 지배를 강화하는 과정을 다룹니다. 다섯. 악성 앱, 민생회복 소비 쿠폰. 최근 유행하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미끼로 악성 앱을 설치하게 하는 수법을 집중적으로 다룹니다. 위 영상들은 경찰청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직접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경찰청이 이번에 공개한 영상들은 보이스피싱을 단순히 범죄가 아니라 우리가 알고 막을 수 있는 정보로 바꿔줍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꼭 보시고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데 함께 해주세요.